여러분, 왜 원더우먼은 싸움을 시작하기 전에 빨간 립스틱을 바르는지 아세요? 화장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아이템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많은 이들이 주저없이 립스틱을 꼽을 것입니다. 작고 간편하지만 단숨에 얼굴의 인상을 바꾸고 때로는 기분까지 바꿔주는 힘을 지닌 립스틱. 특히 강렬한 붉은 색상은 시대를 불문하고 여성들의 아름다움과 자신감의 상징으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튜브 속에 담긴 역사는 생각보다 훨씬 오래됐습니다. 최초의 립스틱은 무려 기원전 오천 년, 고대 수메르인들은 자연 재료를 으깨 입술에 바르면서 등장했습니다. 이집트에서도 립스틱은 이미 왕비의 치장품으로 사용되었고 신비롭고 강력한 힘을 부여받는 주술적 도구로도 쓰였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여왕 클레오파트라가 진홍색 입술을 내기 위해 개똥쑥이나 진딧물에서 추출한 색소와 헤나에서 추출한 붉은 색소로 물들였다는 사실은 유명합니다. 그녀에게 립스틱은 단순한 화장이 아니라 권력과 카리스마를 상징하는 무기였습니다. 반면 고대 그리스에서는 립스틱이 여성 모두에게 허락된 도구는 아니었습니다. 창녀들만 립스틱을 바르게 하여 식별의 도구로 삼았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로마에 이르러서는 상황이 뒤바뀝니다. 남녀를 불문하고 립스틱을 즐겼으며 사회적 지위를 표시하는 수단으로까지 사용되었습니다. 중세를 지나 립스틱은 한동안 조용히 사라졌지만 르네상스 시대가 도래하면서 화려하게 부활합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엘리자베스 일 세입니다. 새하얀 얼굴에 선명한 붉은 입술을 강조한 그녀는 당시 영국 여성들의 뷰티 아이콘이었습니다. 말년에는 창백한 얼굴을 가리기 위해 립스틱을 여러 겹 덧발랐다고 하는데, 그러나 죽을 당시 입술에 남아있던 립스틱의 두께는 무려 일 센티미터였다고 전해집니다. 프랑스에서도 립스틱에 대한 사랑은 남달랐습니다. 루이 십오 세의 애인이었던 퐁파두르 부인은 죽는 순간까지도 내 립스틱 단지를 가져다 달라는 유언을 남겼다고 하니 그녀에게 립스틱은 생애 마지막까지 놓을 수 없던 자기다움의 상징이었겠죠. 하지만 천팔백 년대 빅토리아 여왕이 통치하던 영국에서는 립스틱이 다시 한번 천박한 도구로 낙인 찍힙니다. 청교도적 분위기가 지배하던 당시 립스틱은 거리의 매춘부나 연극배우에게나 허락된 화장이었고 꾸밈 자체가 무례하고 거짓된 것이라 여겨졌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뒤집은 것은 십구 세기 말 프랑스의 화장품 브랜드 겔랑이었습니다. 천팔백팔십 년 세계 최초로 립스틱을 대량 생산해 상업적으로 출시하면서 립스틱은 서서히 대중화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다만 여전히 여성들은 립스틱을 몰래 바르곤 했습니다. 거울 앞이 아니라 커튼 뒤에서 말이죠. 립스틱의 대중화에 결정적인 한 방을 날린 이는 미국의 발명가 모리스 레비였습니다. 그는 천구백십오 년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총알 모양의 슬라이딩 튜브를 고안해냈고, 이는 곧 스코빌이라는 회사에서 대량 생산되었습니다. 그 결과는 말 그대로 대박이었습니다. 자동차, 영화, 밀주와 함께 립스틱은 미국의 사 대 산업 중 하나로 떠올랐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중에는 립스틱이 가장 많이 팔린 품목 중 하나였다고 하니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죠. 심지어 여성 공장에서조차 탈의실에 립스틱이 비치되어 있을 정도였습니다. 경제학자들은 흥미로운 현상 하나를 주목합니다. 바로 립스틱 효과입니다. 이는 경기 침체기일수록 립스틱 판매량이 오히려 증가한다는 현상인데요. 불황일수록 사람들은 적은 비용으로 사치를 누릴 방법을 찾게 되고 립스틱은 그런 욕망을 충족시켜주는 최고의 아이템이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적으로도 립스틱의 붉은색은 단순히 아름다움 이상의 효과를 갖습니다. 인간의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더 적극적인 행동을 유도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립스틱의 붉은색을 보기만 해도 신진대사가 십삼 퍼센트가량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여성들은 언제부터 립스틱을 사용했을까요? 고대 신라 시대에는 잇꽃의 즙이나 진사를 사용해 입술을 물들였고, 고구려에서는 연지를 만드는 기술이 일종의 연금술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현대적 의미의 립스틱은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 태평양 현재의 아모레퍼시픽이 에이비씨 립스틱을 출시하면서 본격적으로 대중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빨간 립스틱은 특히 당당한 여성의 상징처럼 여겨졌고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도 여성 캐릭터의 변신 장면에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성들은 왜 립스틱을 바를까요? 저자 제시카 폴링스터는 저서 립스틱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들은 입을 무기로 바깥 세상과의 전투에 나선다. 원더우먼도 행동을 개시하기 전 립스틱을 바릅니다. 출근 전 립스틱을 바르고 나면 나도 무장 완료된 느낌이 든다. 립스틱은 단지 예뻐 보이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어떤 이에게는 자신감을, 또 어떤 이에게는 세상과 맞서는 심리적 방패가 되어줍니다. 서울대 곽금주 교수는 립스틱을 경쟁 심리로 해석하며 이성에게 잘 보이기 위한 것보다는 다른 여성들 사이에서 더 돋보이고 싶은 욕망에서 비롯된다 고 분석했습니다. 그만큼 립스틱은 쉽고 빠르게 그리고 강렬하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인 셈입니다. 그 안에는 수천 년의 역사, 사회의 시선, 그리고 여성들의 당당한 존재감이 담겨 있습니다. 다음에 립스틱을 바를 때 거울 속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나는 오늘도 준비됐어.